오늘부터는 요한복음의 장의 주제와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의 별명은 요란한 잔치, 즉 요란한 복음입니다. 요한복음의 전체 주제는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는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독생자이시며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하여 성육신하신 인격적인 하나님의 말씀이시다입니다. 그럼 요한복음 1장부터 12장까지 전반부 그림을 봐주시겠습니까? 그림을 보시면 수염난 사람이 주례를 서고 신랑과 신부가 맞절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림을 순서대로 눈으로 확인하면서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수염난 사람의 얼굴, 2번 포도주잔을 들고 있습니다. 3번 신랑, 4번 신부, 5번 베스타 38형 봉고차입니다. 6번 5000cc 봉고차에 타고 있는 사람들, 7번 병풍, 8번 병풍 뒤에서 엿보는 여인, 9번 소경, 10번 지팡이를 든 남자, 11번 젊은 남자, 12번 화분에 작은 종려나무가 심겨 있다. 순서대로 그림들을 정리하겠습니다. 1번 세례요한의 얼굴, 2번 포도주잔, 3번 신랑, 4번 신부, 5번 베스타 38형 봉고차, 6번 차 안의 사람들, 7번 병풍, 8번 병풍 뒤의 여인, 9번 소경, 10번 지팡이 든 남자, 11번 젊은 남자, 12번 종려나무 잎. 그럼 요한복음 1장부터 12장까지의 장의 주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 수염난 사람이 주례를 서고 있는데 바로 세례 요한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요한복음 1장 세례 요한, 2번 포도주 잔. 세례 요한이 들고 있는 포도주는 가나안 혼인잔치의 첫 이적으로 물이 변해 포도주가 된 것이다.
요한복음 2장 가나안 혼인잔치 첫 이적. 3번 혼인잔치의 신랑은 니고데모이다. 요한복음 3장 니고데모. 4번 혼인잔치의 신부는 수가성 여인이다. 요한복음 4장 수가성 여인. 5번 혼인잔치가 끝나면 베스타 38형의 봉고차로 신혼여행을 떠난다. 요한복음 5장 베데스다. 6번 이 봉고차는 5000cc이며 그동안 실어나른 사람들이 총 5,000명 정도이다. 요한복음 6장 5,000명, 즉 오병이어. 7번 혼인잔치의 병풍으로 장막을 쳤다. 요한복음 7장 장막절. 8번 병풍의 장막 뒤에서 간음한 여인이 숨어서 혼인잔치를 보고 있다. 요한복음 8장 간음한 여인. 9번 혼인잔치에 소경이 참석을 하였다. 요한복음 9장 소경. 10번 소경을 잔치집까지 인도한 분은 선한 목자이다. 요한복음 10장 선한 목자. 11번 죽었다 살아난 나사로는 신랑 니고데모의 친구로 혼인잔치에 참석했다. 요한복음 11장 나사로. 12번 혼인잔치에 장식한 종려나무 잎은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호산나 외치며 흔들었던 것이다. 요한복음 12장 호산나. 그럼 장의 주제를 정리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세례요한, 2장 가나안 혼인잔치의 첫 이적, 3장 니고데모, 4장 수가성 여인, 5장 베데스다, 6장 5천명, 7장 장막절, 8장 간음한 여인, 9장 소경, 10장 선한 목자, 11장 나사로, 12장 호산나. 그림과 대조하면서 장의 주제를 눈으로 천천히 익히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장 세례요한, 2장 가나안 혼인잔치 첫 이적, 3장 니고데모, 4장 수가성 여인, 5장 베데스다, 6장 오천 명, 즉 오병이어, 7장 장막절, 8장 간음한 여인, 9장 소경, 10장 선한 목자, 11장 나사로, 12장 호산나. 이번에는 눈을 감으시고 1장부터 12장까지 기억력을 살려보겠습니다. 그림을 순서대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입으로 천천히 말씀하시어 기억력 창고에 저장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세례요한, 2장 가나안 혼인잔치 첫 이적, 3장 니고데모, 4장 수가성 여인, 5장 베데스다, 6장 오천 명, 7장 장막절, 8장 간음한 여인, 9장 소경, 10장 선한 목자, 11장 나사로, 12장 호산나. 이렇게 해서 요한복음 전반부 1장부터 12장까지의 장의 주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림을 자세히 살피면서 기억하시고 눈을 감으시거나 또는 눈을 뜨시거나 여러 번 반복하셔서 확실히 기억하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뵐 때까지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